일단 이렇게 팀이랑 대한민국 저의 나라를 올 수 있게 되어서 저한테 매우 영광인 것 같고 너무 특별한 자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 내 경기가 있지만 꼭 많은 팬분들 앞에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려고 하고 있어요. 네, 너무 너무 좋죠. 너무 좋은 선수가 너무 좋은 구단에서 이렇게 저희 나라에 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내일 경기 때 최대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.